자, 안녕하세요, 피큐큐입니다. 이번 판은 혼자서 어, 일 티어 골드인데 지금 현재 어, 한번 얼마나 오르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지금은 정글 셀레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채팅창이 왜 이러냐면은 이건 설명충 빙의해가지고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상황이냐면은 어떤 분이 들어와가지고 셀레스트 한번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어, 어떤 그 뭐야 카드깡에서 굉장히 좋은 어, 좋지 못한 그 <laughs> 기운을 받았던 토리가 셀레스트 로밍 보여주세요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러면은 솔로 랭크 해가지고 남는 거 가겠다. 어? 레인이 남으면 레인으로 셀레스트 가고, 정글이 남으면 정글로 가고, 로밍이 남으면 로밍 가겠다. 픽 안하고 기다렸는데 레인 로밍이 픽이 돼가지고 저는 어, 정글을 하게 됐답니다. 우후, 기모띠.
난 전장을 비추는
아, 요즘은 이렇게 먹는구나.
매우 기뻐 보이십니다. 하하.
<laughs> 야, 야, 너 왜 이렇게 요즘 컨셉 제대로 잡아버렸네, 토리야. 와, 그 말 하니까 기분 좋다가도 갑자기 미안해져 버리네. 형이 이번 판 시원하게 너의 그, 어, 악한 기운을 다 날려줄게. 우중충했던 그 분위기라든지 아니면 그 마음 아팠던 그런 일들 다 형이 다 치유를 해줄게, 이번 판으로.
콩버터를 좋아해요.
아주 깔끔하게. 레인 가야지. 안녕하세요. 상대방이 안 보이는데? 어디 간 거지? 이거 가운데 거 먹을까?
있었군요.
안기모띠.
적을 제압했습니다.
따봉. 퍼스트 블러드. 아, 나 더빙 한번 해보고 싶다, 진짜. 오, 밀초? 나 더빙 한번 해보고 싶은데, 진짜. 어, 잠깐만. 이걸, 이걸 스틸 당한다고? 아, 그 먹으셨네, 그냥. 센스 있네요, 이분. 내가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. 괜찮아요? 따봉. 아, 이분 뭔가 잘하는 것 같은데, 랜스? 이분들 다 일 티어는 안 할, 아닐걸요? 아니, 이거 봐, 이 사람! 힐몹 밀친다니까? 힐몹이랑 밀당해버리는데, 이분?
<clears throat> 저게 왜 힐몹을 밀치는 거냐면요, 여러분들 왜 그러는 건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설명 충분히 띵! 저게 힐몹이 손을 들고 아래쪽으로 쾅 찍으면은 속박이 나와요. 근데 랜스가 밀어버리면은 그 속박이 그거 안 됩니다. 밀쳐가지고 캔슬이 돼요. 그래가지고 속박을 안 걸리고 파밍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허허, 이 친구들이 지금 무엇을 먹, 아! 아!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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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약해요.
아니, 이 친구들이 계속 이거를 노리네.
높은 곳에서 싸워야 한다는
아! 못 먹었어. 그거 데미지 뭐 존나 센데? 삼백? 아, 뒤쪽에서 오셨구나. 핑을 찍어주시지. 잡아버렸죠?
적을 제압했습니다.
아, 이분 너무 열정적으로 게임하시는데요? 아, 이거 주기 싫은데 먹어라. <laughs> 행복 베인글로리인데 완전?
꼭꼭 숨어라.
완전 착한데요, 이분들? 그렇지 않아요, 여러분들? 음... 신화를 갈까? 선템으로? 아니야, 강화유리 가가지고 대가리 다 터트리도록 하겠습니다. 셀레 연습 중이 아니라 그냥 셀레 하는 거예요. 하고 싶어서. 지금 링고, 그웬, 스카이, 복스 했으니까 레인에 나올 게 이제 셀레스트랑 그 스카프 있잖아. 그 하나씩 다 올리게. <laughs> 없네요, 이쪽에. 티티티티티.
인상적입니다. 빛의 속도로.
그나저나 요즘 레인 라이라가 좋다고 하던데, 그렇게. 왜? 채팅창 뭐라 했길래? 딜 엄청 세죠? <laughs> 저 머리 개길어연. 아, 다 피해졌어. 잘 피하시는데요, 저분? 못 맞춘 게 아닙니다, 절대로. 아, 이거 좀 빠져야겠는걸. 아래쪽에서 파밍하고, 그, 뭐야, 강화유리 하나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곧 뜰 것 같은데. 그쵸. 요즘은 라이라 로밍보다는 레인으로 많이 쓰는 것 같아.
당신의 친구랍니다.
그냥 집 한번 다녀, 아니다. 그나저나 이분들 다 현지인인 것 같긴 한데. 오, 나이스, 잡았다.
콩포터를 좋아해요.
<clears throat> 이리왕!
적 영웅이 죽었습니다.
한 대, 한 대 더. 에헤, 내가 킬 먹을 거지롱. 그거 보시세요. 전 카정 갑니다.
어, 미니언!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셀레 Q 마스터 팔, 팔 렙 돼가지고 마스터 하면은 사거리 늘어나는 거 맞아요? 느낌 탓이 아니라.
적 영웅이 죽었습니다. 아름다워요.
안쪽 한번 돌고 올게요.
전 땅콩버터를 좋아해요.
근데 이 스킨도 이쁘긴 하다.
거의 끝나갑니다.
<laughs> 최희원님 갑자기 왜 그래? 무서워버리네. 음, 살짝 뒤쪽에 있다가 이거 하나 먹고 떡갈나무 심장.
난 전장을 비추는 북극성.
아우! 야, 데미지 진짜 센데 나. 아, 분수 한 번만 받았어도 다 녹였겠다. 와, 너무 아쉬운데? 근데 나 데미지 진짜 세다 지금. Q 한 방에 그냥 터트리는 데미지도 아닌데 삼백씩 들어가? 빨리 가도록 할게요. 이 안쪽 안 먹었었나 내가? 요즘 메타가 저도 이거 올라가면서 이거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냥 일, 영, 뭐야, 언랭부터 올라가면서 무슨 캐릭터가 더 좋은지 이번 메타를 한번 알아보는 그런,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. 와, 이거 실화냐? 와, 오지게 못 맞춰버리네, 다. 몬스터는 가만히 있는데 맞추질 못하는 기적. 레인으로 가서 터트릴게요. <laughs> 이거 아래쪽에 힐못 먹고
파괴되었습니다.
싸우자 이거. 살리도. 야, 이거, 이걸 왜 죽어? 잠깐만. 아, 이제, 이제부터 빡김 해야 될 것 같은데? 야, 이데스가 뭐야, 지금. 아니, 채팅창 보다가 두 번 죽었어. 새로 오신 분들 어서 오시고요. 반갑습니다. 아군랜스 친추해가지고 몇 티어인지 보라고? 그러게, 나도 궁금하긴 하다. 그러자. 그거 인정. 그러게, 저 사람, 아! <coughs> 탄성군 가는 거 보니까 사 티어일 것 같은데? <laughs> 왠지 사 티어 느낌 왔거든요? 저 지금? 영수, 아, 맞아. 영수 갈게요, 다음 템. 신화 간 다음에. 인표 한 번 더 먹고. 빨리 끝내야겠다. 음...
난 컴포트를 좋아해요.
뭔데, 데미지?
Does it burn?
안 맞은 것 같은데? 아, 타카 어딨어? 무서워. 나이스.
난 전장의 고충을 듣고 싶어요.
이거 터치자. 와. <laughs> 야, 데미지 뭐냐? 데미지 막 육백씩 들어가네? 처음 보는 데미지가 막 들어가 버리니까 신기하다. <clears throat> 아, 이래서 롤 비제이분들이 롤 양악 컨텐츠를 하는 거구나. 재밌네. 약속은 뭐 이거 빨리 끝내고 가야죠. 어떻게 어쩔 수 있습니까? 뭐 탈출할 수도 없는 거고. 빨리 끝냅시다. 이번에 끝낼게요, 그냥 그럼. 가자, 게임 끝내러. 지금 세가지고 게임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잘하면. 음, 아깝다.
적 영웅
십 초. 끝날 것 같, 같은데? 잘하면? 수고하셨습니다. 그나저나 지금 짱 세네요. <laughs> 아깝다. 이분 친추 한번 해보라고요? 오케이. 내일은 좀 더 일찍 킬 수 있으면 킬게요. 여러분들 많이 아쉬워하시네. 아, 이 티어 됐습니다, 여러분들. 이분 느낌 있는데?
똥침 빠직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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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와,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이분 어제부터 쏘시는데 누구십니까 도대체? 아무튼 녹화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